최재형 국민의힘 대선 예비후보 공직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 검찰 고발. 문의 사법정의 바로세우기 시민행동 상임대표 김한메 010-3967-3716. 기자회견문 2021년 8월 15일 제76주년 광복절 서울중앙지검 온라인 접수. 일제 통치에 협력하여 조선총독부 표창장 받고 일제의 국방헌금 헌납한 자들이 어떻게 독립운동가인가? 자신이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라고 허위사실 공표하여 국민들 우롱한 친일파 후손 최재형은 즉각 사퇴하라. 공직선거에 관하여 당내 경선을 포함하여 후보자나 후보자가 되려는 사람은 허위의 사실을 공표하여 유권자들의 판단을 흐리는 일을 해서는 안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재형 전 감사원장은 자신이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라는 내용이 포함된 홍보물을 발간하여 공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최재형의 증조부는 일제시대 평강군 유진면 면장으로 10년 이상 재직하였고 1932년 조선총독부로부터 표창장을 받은 바 있고 최재형의 조부는 일제 국방헌금을 헌납하여 1938년에 매일신보에 이에 관한 기사가 나온 사실이 있습니다. 도대체 어느 독립운동가에게 조선총독부가 표창장을 수여합니까? 그리고 도대체 어느 독립운동가가 일제에 자발적으로 국방헌금을 헌납합니까? 우리는 그런 자들을 독립운동가가 아니라 친일 반민족 행위자라고 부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재형 전 감사원장은 뻔뻔하게 자신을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라고 국민들에게 홍보를 하면서 대통령 선거에 출마했습니다. 일제 통치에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사실상 부역하여 조선 총독부로부터 표창장까지 받은 최승현과 일제 국방헌금을 헌납하여 친일신문에 미담기사까지 나온 최병규의 후손인 최재형이 자신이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라고 홍보하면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서는 작금의 이 어이없는 현실을 백범 김구 선생님을 비롯한 독립유공자 선열들께서 보신다면 얼마나 통탄스러워하실지 제76회 광복절을 맞으면서 참으로 한심하고 송구한 마음뿐입니다. 이에 다음의 혐의로 피고발인 최재형을 검찰에 고발합니다. 공직선거법 제250조 허위사실 공표 위반의 점. 현행 공직선거법 제250조는 당내 경선을 포함하여 선거에 출마한 후보자, 후보자가 되려는 사람 포함, 선거에 출마한 후보자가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후보자, 후보자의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나 형제 자매의 출생지, 가족관계, 신분, 직업, 경력 등 재산, 행위, 소속단체, 특정인 또는 특정 단체로부터 지지 여부 등에 관하여 허위의 사실을 공표하는 경우 허위사실 공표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피고발인 최재형은 2021년 6월 30일자로 발간하여 정치부 기자 및 일부 정치인 중심으로 배포한 홍보문에서 독립운동가 집안에서 자라다, 독립유공자의 후손이라는 문구를 통해 자신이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라는 취지로 20대 대통령 선거 출마와 관련하여 자신의 가족관계에 대해 홍보하였습니다. 하지만 민족문제연구소 및 일부 역사학자들의 반박을 통해 피고발인의 증조부인 고 최승현은 조선총독부로부터 일제통치에 적극 부역한 공로로 1932년 국세조사 기념장이라는 표창을 받았고 피고발인의 조부인 고 최병구는 일제의 국방헌금 20원을 헌납한 일이 그 당시 친일 매체였던 매일신보 1938년 6월 30일자 기사로 보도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현재 피고발인 최재형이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라는 주장이 허위사실 공표라는 논란이 일고 있으며 최근 독립유공자 유관 시민단체 등은 기자회견을 통해 피고발인의 사퇴를 요구한 바 있습니다. 조선총독부로부터 표창장을 받거나 일제의 국방헌금을 헌납하는 사람을 어떻게 독립운동가로 부를 수 있습니까? 이는 선거에 관하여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국민들을 우롱하여 허위의 사실을 사실인 양 홍보하는 것입니다. 국민 앞에 나서는 각 당의 대통령 선거 예비 후보는 그 누구보다 공직선거법을 잘 준수하면서 공직후보자로서 국민에게 모범이 되어야 할 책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피고발인 최재형은 공직선거법 제250조 제3항에서 말하는 당내 경선과 관련하여 후보자가 되려는 자로서 자신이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라는 명백한 허위의 사실을 공표함으로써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의 죄책을 져야 마땅합니다. 이에 위처럼 피고발인을 고발하오니 법 앞에 평등이라는 헌법 규정이 감사원장 출신 대선 예비후보에게는 달리 적용되어 형사사법 시스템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더욱더 붕괴시키는 일이 없도록 피고발인의 혐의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고 엄중히 처벌하여 주기를 사법정의를 바라는 수많은 국민을 대신하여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2021년 8월 15일 사법정의 바로 세우기 시민행동.